샬롬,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또한 우리가 어제 주일날 함께 나눈 말씀처럼 고라자손의 마스길이라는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마스길은 제가 교훈이라는 뜻이라고 말씀드렸죠. 아마도 고라의 후손 중 어떤 한 사람의 신앙 고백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개인의 어떤 탄원이라기보다는 공동체를 향한 심정이 담긴 그런 탄원의 말씀이 오늘 시편 본문입니다. 언제 이 시를 썼는지 모르지만 공통적으로 위기의 순간에 썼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본문이죠. 시편 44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절에서 8절까지는 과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베푸신 승리에 대한 감사와 어떤 신앙의 고백이 있고, 오늘 본문 9절에서 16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버려두심으로 말미암아 이방 민족들에게 민낯이 드러나고 조롱당하는 현실을 토로하고 있고, 17절에서 26절은 압제로부터 구원을 호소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주목해야 될 것은 1절부터 8절의 승리의 내용에서도 주께서가 반복돼서 나오는데, 오늘 본문 이 실패의 현장에서도 주께서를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승리의 출발점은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죠. 고난 속에서도 계속해서 주께서 주께서 주님의 주권을 철저하게 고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승리의 순간에 하나님이 하셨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패배의 순간과 실망과 절망의 순간에도 주님께서 주께서 그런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승리의 출발점에서 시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본문 앞에 6절 말씀 보십시오. 나는 내 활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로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활과 칼이 없이 승리한다는 것은, 전쟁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영적인 승리의 출발점에는 칼과 활이 없습니다. 그럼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주님께서, 주께서라는 고백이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실패의 자리에 있습니까? 승리의 출발점은 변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주권을 철저히 인정하고 한나처럼, 우리가 사무엘 어머니 한나를 잘 아시죠? 고난의 현장 속에서 우리의 일터와 가정과 자녀들을 다스리고 계시는 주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학교 다닐 때 보니까 공부 잘하는 학생들에게는 특징이 있더라고요. 다 공부하는 방법이 좀 다르겠습니다만 자기들만의 오답 노트가 있고 두 번 다시 틀리지 않게 노력하는 모습을 참 많이 본 기억이 있습니다. 시인은 오늘 본문에서 영적인 오답 노트를 확인하고 있죠. 9절 말씀 보니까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여러분 무슨 이야기입니까? 전쟁의 승패는 누구에게 달려 있습니까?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내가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시간의 흐름에 따라 또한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멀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는 하나님과 관계에 아무 문제가 없는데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다가옵니까? 나는 여전히 많은 시간을 기도하고 큐티도 하고 있고 열심히 하나님 봉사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초신자 수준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죠. 무슨 얘기입니까? 고난의 현장 속에서 우리는 생각하지 못했던 우상을 발견하게 되죠. 지금 내가 하는 사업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자녀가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하는 봉사가 심지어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상이 뭡니까? 바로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우상이죠. 여러분, 코로나를 통해서 한국 교회의 민낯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의 영적인 내구성의 밑바닥을 보게 되는 것이죠. 지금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영적인 오답 노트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실패하고 낭망하고 좌절했던 이유를 한번 적어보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오늘 어제 주일 말씀과 같은 비슷한 맥락의 내용이죠. 하나님께만 적극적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저와 여러분은 불패의 믿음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승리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가 2020년에 이 고난이 뜻밖의 위기로, 전혀 생각지도 못한 인생의 위기로 다가온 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혼자서는 감당하기 힘든 고난의 문제가 우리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 위기의 순간에 주님께서 단기전이 아니라 장기전으로 가는 불패의 믿음을 가르쳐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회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 위기를 뚫고 우리의 믿음의 내구성이 더욱 단단해지기를 원하오니 우리에게 새 힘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